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덕신도시를 사랑하는 남자 우리 공인중개사 최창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릴 매물은 네, 삼성 앞에 정말 삼성과 가까운 네, 사무실 추천입니다. 이 사무실은 네, 지금 현재 분양도 되고 임대도 되는 상황입니다. 네, 가격 절충도 가능하니 꼭 눈여겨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사무실 옆에 테라스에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앞에 쭉 나가 보시면 지금 현재 네, 삼성 사거리 앞에 있는 건물입니다. 삼성 사거리 앞에 있는 건물이고요. 네, 지금도 삼성분들이 식사하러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네요. 지금 쭉, 그죠? 네, 사람들이 쭉 식사를 하시고 올라가고 계시네요. 자, 삼성 앞입니다. 삼성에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사무실을 추천드리고자 나왔고요. 지금 현재 이 건물에, 어, 이 건물에도 지금 삼성 계열사, 네, 세메스가 오 층, 육 층, 칠 층을 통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추천드리는 위치는 구 층입니다. 구 층 통으로 쓰셔도 되고 분할해서 쓰셔도 됩니다. 자, 삼성을 보신 김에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네, 오른쪽을 보시면은 네, 저기 멀리 있는 오른쪽 타워 크레인 서 있는데도 지금 오 기, 육 기 자리입니다. 자, 확대를 하면 차가 엄청 많죠. 네, 오 기, 육 기 자리입니다. 자, 위치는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사무실 쓰기에도 매우 좋고, 그리고 사무실 옆에 테라스가 있다라는 거, 그것도 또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뒤돌아보시면 제가 걸어왔던 테라스죠. 네, 위치가 너무 조용하고 업무 보기 너무 좋습니다. 뒤에는 지금 현재 높게 올라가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오피스텔이죠. 사실 오피스텔이 주변에 많기 때문에 직원들의 숙소 찾기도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사무실 내부를 한번 가볼까요? 사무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 정말 깨끗하죠. 정말 깨끗하고 삼성이 또 바로 앞에 보입니다. 네, 사무실, 사무실로 쓰기에는 너무 좋습니다. 네, 한번 걸어가 볼까요? 네, 삼성이 바로 앞에 보이죠. 네, 네, 삼성 사거리 앞에. 네, 사무실로 쓰기에는 정말 탁월합니다. 네, 우리 사무실로 쓰기에 곧 가장, 어, 탑층이기 때문에, 네, 바로 위에는 옥상이죠. 네, 탑층이기 때문에 정말 뷰가 너무 좋고, 네, 그리고 앞에 시야가 탁 트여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네, 오히려 이제, 어, 회사 직원분들의 역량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앞으로 또 나가볼까요? 사무실 밖으로 나가시면 여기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처음에 봤던 테라스는 지금 현재 여기 상가고요. 지금 여기 상가 옆으로 해서 처음에 테라스를 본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 면적은 지금 현재 삼십육 평입니다. 네, 삼십육 평. 그리고 처음 봤던 요 면적, 요 면적은 사십칠 평이죠. 사십칠 평. 네, 테라스가 두 군데 있다라는 거, 이렇게. 네, 테라스가 아주 넓게 두 군데나 있습니다. 네, 티타임 가지시기 좋고, 그리고, 어, 담배 한 대 태우시기도 좋고, 그리고 또 여기 주변에 보시면 상가주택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상가주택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상가주택 주변으로 해서 식사하기도 매우 편합니다. 식사할 곳이 저, 정말 많다는 거죠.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또 뒤에 건물이 오피스텔 대단지이기 때문에 숙소 얻기도 매우 좋다라는 거. 그리고 상가주택 주변으로 해서 숙소 얻기도 매우 좋죠. 네. 네. 아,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볼까요? 일단 엘리베이터가 두 대나 있습니다. 두 대. 네, 두 호실을 쓰시게 되면은, 네, 여기 올라올 사람들이 없죠. 네, 보안이 매우 철저하다라는 거. 네, 계단실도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화장실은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가면, 네, 화장실이 여기 보이죠? 남녀로 나눠져 있습니다. 화장실이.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들어가 보시면 화장실도 넓고 깨끗합니다. 네, 매우 넓고 깨끗합니다. 화장실도 매우 넓고 깨끗하다는 거. 잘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매우 넓고 깨끗합니다. 신축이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죠. 여자 화장실도 똑같습니다. 매우 깨끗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문의도 가끔 오십니다. 네, 사무실로 찾는, 어, 협력사 회사 계열사 분들이 찾고 계시고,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어, 분양, 임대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삼성과 집결되어 있는 협력사 계열사분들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위치입니다. 위치도 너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삼성 사거리 바로 앞에 구 층 탑층이기 때문에 어 뭐 거의 뭐 투자 목적으로 생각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어 시세가 오를 자리이기 때문에 꼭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 육, 칠 층에 삼성계열사 세메스 시가총액 삼 조 회사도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구 층 남았습니다. 구 층. 그래서 꼭 기억하셨다가 네, 정말 깔끔하게 직원분들과 사용하실 우리 대표님들, 임원님들 적극 추천드리니 꼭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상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